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사랑을 하게 되면 내가 양보하고 그 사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뭐 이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에리히 프롬이 이야기한 사랑에서는 그렇게 하면 그것은 옳은 방식의 사랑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사라지고 타인을 그대로 복제하거나 복사하는 것은 오히려 사랑이 나쁜 방향으로 가는 지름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경계해야 될 사랑의 방식을 신경증적 사랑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에리히 프롬이 이야기하는 이 신경증적 사랑은 사랑을 하면서 자기 자신은 사라지고 상대만 존재하는 사랑의 방식. 그러니까 이것은 실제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불안, 그 다음에 의존, 집착, 그 다음에 통제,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있으면 내 자신이 있고 상대가 있고 그 어떤 중간지대에서 서로가 소통하고 나누고 그리고 서로를 깊게 이해를 하면 그것이 온전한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 나를 비워요. 내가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너무너무 소중하죠, 이게. 그죠? 그러니까 안절부절 못합니다. 불안하고 집착하고 의존하고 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통제하고 싶어하고, 이러다 보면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이 개인 자신,